반갑습니다. 널스맨입니다. 야, 일어나.
널스맨입니다.
훈이가 아까 마사지를 받고 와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
이십 분 후.
어차피 오늘 훈이는 제 환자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누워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혈압이 안 들리는 당신, 바로 당신을 위한 영상입니다. 이번에 새학기를 맞아서 이 학년 친구들이 기본 간호학 수업을 듣게 되었어요.
지옥에 간 걸 환영한다.
근데 훈이 후배들이 바이탈 사인을 배우는데 혈압을 잴 때 이제 박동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이제 혈압 잴 때 첫 번째 준비물 청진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청진기는 이제 귀꽂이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데 이제 이어폰 끼듯이 이렇게 일자로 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살짝 앞으로 밀어서 그리고 귀에 맞게 끼우시면 됩니다. 청진기에는 이제 판형과 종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판형을 쓸 거라서 이제 판형 방향으로 이렇게 청진기를 돌려줍시다. 그리고 돌렸을 때 소리가 탁탁 오 이렇게 소리가 나야 정상입니다. 이렇게 청진기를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준비 완료. 자, 다음은 가장 중요한 환자입니다. 아, 혈압을 잴 때는 이제 팔의 위치가 가장 중요합니다. 만약 팔이 심장보다 높거나 낮은 위치에 있으면은 혈압을 쟀을 때 이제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환자가 누워 있으니까 그냥 팔이 몸과 일직선을 이루도록 하는 게 제일 좋겠죠. 바로 이렇게. 네, 자, 그럼 지금 이제 편하게 들어누워 있는 훈이를 상대로 혈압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
자, 여기 살아 움직인 소세지가 한 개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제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 너무 엔진을 많이 내가지고 지금 여기 빨개요. 먼저 이제 팔을 잡으면은 이제 상완동맥을 잡아야 됩니다. 어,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에 지방이 많아서 상완동맥 잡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. 상완동맥은 여기서 <laughs> 아, 아이고야, <laughs> 환자가 공격을 하네요.
내 팔은 지방이 없어.
라고 지방이 말했습니다. 네, 여기, 여기가 상완동맥 잡았고, 어, 여기서 이 접힌 부분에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컵 위에 커프를 감아야 되는데, 아, 팔이 좀 짧아요, 이 환자가. 그래서 많이는 못 올리고 적당히 한 요 정도? 요 정도 올려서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커프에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공간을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청진기를 착용하시고, 이제 우리 소중한 환자가 차가울 수도 있으니까 좀 따뜻하게 데펴주시고
어, 저거.
혈압 측정하는 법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들 이제 박동 소리가 안 들려서 힘들어 하시는데, 이제 원래 이거는 이제 여기 놔둬놓거나 이제 그 간호사가 보기 편한 위치에 놔뒀는데, 이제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화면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잡고 이제 처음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천천히 그 상완동맥의 박동을 이제 느끼는데 주력을 하셔야 돼요. 깔딱깔딱 하잖아요, 이게. 깔딱 깔딱. 이걸 더 높이면 소리가 들리거든요. 깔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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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잖아요. 여기서 이제 안 들릴 때까지 올려요. 지금 안 들리는데 여기서 한, 한 사십 정도 더 올리고 천천히 내립니다. 깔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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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딱. 네, 방금 백이십 깔딱 할 때 첫 박동이 들렸거든요. 이게 수축기압. 깔딱 깔딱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. 네, 방금 여기 팔십에서 또 소리가 이제 안 들린단 말이에요. 이게 이항계압입니다. 이제 공기를 빼주고 청진기를 빼고 환자 팔을 마사지 해줍니다. 자, 이제 혈압 재는 법을 알아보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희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어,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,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, 있더라도 좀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 할 말 없어?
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오늘 최대 수혜자 위지음 씨의 마지막 인사 멘트를 듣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
빠빠이.
빠이빠이.